<웃음> <웃음> 잠깐만요. 아니, 이거 좀 혹시 죄송한데, 톱질하고 계신 거예요? 나무를 자르신 거 아니에요? 띠어색, 띠어색, 슬금슬금 띠어색. 이게 두께를 자랑하기 위해서 네. 다 눕혀서. 음. 음. 자, 이렇게. 음. 뭔가 뭐야? 플레이팅에. 집에서 먹었으면 그렇 같은 재료를 가지고또 이렇게 다양하게, 다양하게 나오는 게 아니, 너무 예뻐요. 이 예뻐서 못 먹겠어요. 먹어볼게요. 음. 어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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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근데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어 맞아. 네. 아이들도 응. 먹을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레몬 주스하고 같이 넣어서, 음 네. 레몬 주스도 넣었습니다. 네. 그러면 이거를 박시포님 평가를 해서 오늘 1등 한 사람이 네. 한 사람한테 다 카메라 몰아주는 거지. 지금 앞에 보면 카메라 한 수십 대가 있어요. 맞... 어, 그렇죠? 네. 한 사람만 카메라를 찍죠. 정말? <laughs> 네. 네. 일단은 네. 같은 식자재로 했기 때문에 네. 맛은 그냥. 거의 비슷할 것 같습니다. 김민경 아나운서님이 처음에 조금 약간 많이 안 싸본 느낌도 있었지만 네. 이꼬다리를 혹시 포인트 를 줘서 어, 풍성해 그리고 보이시나요? 네 풍성해 보이게 잘 싸셔서 DP는 너무 완전 완벽했고요. 같은 식자재로 같이 김을 말았는데 어떻게 김밥옆구리를 제대로 터뜨리는지 <laughs> 김민경 아나운서님이 성치보다더잘만것 같습니다. 울지 네. <laughs> 마요 울지 마요. 괜찮습니다. 뭐아 네. 감독님도 준비해 주시고요. 네. 괜찮겠어? 데큰데 네. 괜찮아요. <laughs> <지금> 민망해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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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 <laughs> <show. 말> 못 해, <laughs> <laughs>